제6장 헌법재판소 111조 1. 헌법재판소는 다음 사항을 관장한다. 1. 법원의 제청에 의한 법률의 위헌 여부 심판. 2. 탄핵의 심판. 3. 정당 해산의 심판. 4. 국가기관 상호간, 국가기관과 지방자치단체 간 및 지방자치단체 상호간의 권한쟁의에 관한 심판. 5. 법률이 정하는 헌법소원에 관한 심판. 2. 헌법재판소는 법관의 자격을 가진 9인의 재판관으로 구성하며 재판관은 대통령이 임명한다. 3. 제2항의 재판관 중 3인은 국회에서 선출한 자를, 3인은 대법원장이 지명하는 자를 임명한다. 4. 헌법재판소의 장은 국회의 동의를 얻어 재판관 중에서 대통령이 임명한다. 제112조 1. 헌법재판소 재판관의 임기는 6년으로 하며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연임할 수 있다. 2. 헌법재판소 재판관은 정당에 가입하거나 정치에 관여할 수 없다. 3. 헌법재판소 재판관은 탄핵 또는 금고 이상의 형의 선고에 의하지 아니하거나 파면되지 아니한다. 제113조 1. 헌법재판소에서 법률에 의한 결정, 탄핵의 결정, 정당 해산의 결정 또는 헌법소원에 관한 인용 결정을 할 때에는 재판관 6인 이상의 찬성이 있어야 한다. 2. 헌법재판소는 법률에 저촉되지 아니하는 범위 안에서 심판에 관한 절차, 내부 규율과 사무처리에 관한 규칙을 제정할 수 있다. 3. 헌법재판소의 조직과 운영, 기타 필요한 것은 법률로 정한다. 제7장 선거관리 제114조 1. 선거와 국민대표의 공정한 관리를 및 정당에 관한 사무를 처리하기 위하여 선거관리위원회를 둔다. 1. 2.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대통령이 정하는 3인, 국회에서 선출하는 3인과 대법원장이 지명하는 3인의 위원으로 구성한다. 위원장은 위원 중에서 호상한다. 3. 위원회 임기는 6년으로 한다. 4. 위원은 정당에 가입하거나 정치에 관여할 수 없다. 5. 위원은 탄핵 또는 금고 이상의 형의 선고에 의하지 아니하거나 파면되지 아니한다. 6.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법령의 범위 안에서 선거관리, 국민투표관리 또는 정당 사무에 관한 규칙을 제정할 수 있으며 법률에 저촉되지 아니하는 범위 안에서 내부 규율에 관한 규칙을 정할 수 있다. 7. 각급 선거관리위원회의 조직, 직무범위, 기타 필요한 사항은 법률로 정한다. 제115조 1. 각급 선거관리위원회는 선거인명부의 작성 등 선거사무와 국민투표 사무에 관하여 관계행정기관에 필요한 지시를 할 수 있다. 6. 제1항의 지시를 받은 당의 행정기관은 이에 응하여야 한다. 제116조 1. 선거운동은 각급 선거관리위원회의 관리하에 법률이 정하는 범위 안에서 하되 균등한 기회가 보장되어야 한다. 2. 선거에 관한 경비는 법률이 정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정당 또는 후보자에게 부담시킬 수 없다.